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5년 양력 11월 달에 대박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제 2025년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곧 추워지니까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달에 어떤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내년부터는 길일이나 흉일 그런 것들을 올려드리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꽤 많은 분들이 조금 걱정해 주시고 다시 하면 안 되겠냐라고 말씀하셨어요. 심지어 달력을 구매해서 아, 나는 이런 영상들을 불편해서 못 보겠다, 왜냐면 이미 난 달력을 샀는데 왜 굳이 같은 내용을 또 올리냐, 그런 분들 많으셨는데 반대로 제가 진짜로 얘기를 안 한다고 하니까 달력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도 매달마다 기운이 달라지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그런 분들 많으셨고, 그리고 생각보다 형편이 좀 어려운 분 많으십니다. 그런 분들께서는 여력이 힘들어서 좋은 날짜, 흉일 그런 것을 알고 싶다, 조심스럽게 말씀하신 분들 많으셔서 제가 심사숙고 끝에 2026년에도 똑같이 컨텐츠를 이어서 버리는 날짜라든지 머리한 날짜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가 똑같이 올려드릴 거거든요. 다만 정말 죄송스럽게도 달력을 돈을 내고 구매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다 올려드릴 수 없고 약 50% 한 절반 정도만 계속 꾸준히 이번 연도보다 보다 더 보기 쉽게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어쨌든 쉽게 말씀드리면 계속 이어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기분 나쁘셨던 분들은 노여움을 풀어주시고 달력을 구매하신 분들도 여유롭게 더불어서 같이 보는 그런 자리를 계속 이제 한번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들 대박 나시고, 그리고 달력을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의 끝편에 있습니다. 품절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조금만 서두르신 감사드리겠고, 2025년 양력 11월달은 을사년 정해월입니다. 정해람 글자는요, 말 그대로 천간에는 정화라 그래서 해가 떠있고 지지에는 해수라 그래서 물이 깔려있는 그런 건데요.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정화라는 것은 불빛이나 아니면 모닥불입니다. 해라는 글자는요, 바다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다 위에 떠있는 불빛 혹은 큰 강가나 호수 위에 떠있는 불빛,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불빛이 물 위에 떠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불안하겠죠. 하지만 반대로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등대라고 표현했습니다. 등대. 망망대 바다에 등대가 우뚝 서 있어서 이것이 방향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정말 길을 잃었거나 힘들었던 그런 분들에게 11월 달은 기회가 다가오는 시기로 올 수 있고, 정말 이때까지 조금 안정적으로 살았던 그런 분들은 뭔가 새로운 그런 경로를 발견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인생에 많은 것들이 변곡점이 일어나는 그런 시기랄 수 있거든요. 제가 올려드리는 11월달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다들 대박나시기 기원하겠고요. 일단 2025년 양력 11월달에 대박나는 첫 번째 띠는요, 바로 호랑이 띠 분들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정해월의 해라는 글자는 역마살을 의미하거든요. 호랑이도 역마살을 의미하는데 기본적으로 이 역마살이 강한 호랑이띠가 또 물을 만나서 드디어 배고픔이 해소가 되었다, 아니면 나의 만족감이 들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문서운이라든지 귀인운이라든지 사람들을 만나서 이 격변의 시대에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요, 양력 11월 달에 이것저것 재지 마시고 몸 살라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도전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내려놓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뭐든지 무엇이든지 하게 되면 크게 좋아질 수 있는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재물이 조금 약할 수 있습니다. 아니 재물은 약해지는데 무슨 운이 좋아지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당장 눈에 보이는 돈은 들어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의 좋은 행동, 선업을 계속 계속 쌓아가다 보면 거기서 큰 재물이 생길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거든요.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11월 달에 좋은 기회가 다가올 수 있다. 그래서 주변에 어떤 제의가 있거나 내가 믿었던 사람에게서 뭔가 제안이 들어오면 신중하게 검토해 보시고 무언가를 도전해 보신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주에 금이 있는 호랑이띠 분들일수록 보다 더 운이 좋다, 그렇게 볼 수 있고, 두 번째 운이 좋아진 띠는요, 바로 쥐띠 분들 되겠습니다. 정해월은 말 그대로 큰 바다, 망망대해 떠있는 뭐 등대라든지 불빛, 별빛 그런 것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쥐띠는요, 다른 물상으로 봤을 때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비를 의미하는 글자가 또 2025년에 양력 11월 달에 쥐띠 운세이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바다가 쫙 있는데 비가 보슬보슬 내리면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쥐띠 분들은 양력 11월 달에 나의 선택권이라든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많이 넓어지기 때문에 거기서 많은 시너지를 발생해서 좋은 운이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시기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꽤나 좋아질 수 있다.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모임이라든지 어떤 창업이라든지 혹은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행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시도해 볼수록 좋고, 나와 다른 이성에게서 무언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 동성이 아니고 이성입니다. 이성과의 만남은 결혼을 해도 뭐 외도란 게 아닙니다. 결혼을 하더라도 이성과의 어떤 만남을 통해서 어떤 접촉을 통해서 특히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딱 한 가지 돈 거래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돈 거래가 남에게 돈을 빌려주는 거죠. 빌리는 것도 별로 좋지 않고 돈이 오가는 그런 거래만 좀 생략하시면 11월 달에는 꽤나 좋아질 수 있다. 나에게는 운이 좋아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운이 좋아질 수 있는 띠는요, 바로 양띠분들 되겠습니다. 양띠분들은 기본적으로 해묘미 삼합이라 그래서 이 삼합이란 글자가 들어오는 그런 시기거든요. 삼합이란 게 들어오고 또 편인이라는 그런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예술성이라든지 남에게 표현하기 힘든 나만의 그런 장점, 주특기를 살려서 재물운이 많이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다른 띠에 비해서 특히 예술성이라든지 아니면 연예계통이라든지 남에게 나를 피하려야 되는 그런 직업 있잖아요. 그런 직업군에서 특히 두각을 발휘할 수 있고 이때까지와는 전혀 다른 그런 기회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1월 달은 기회의 달입니다. 변화, 변동, 변곡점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시너지가 갑자기 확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을 의미하기 때문에 11월 달에는 꽤나 많은 변화가 생기는데 거기서 좋은 재물운이 터질 수 있는 그런 띠가 바로 양띠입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생수나 소주 그런 기법들을 열심히 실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2026년 미신왕국 행운의 풍수 달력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연도에도 저번 연도와 같이 벽걸이 달력과 탁상 달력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동하시는 분들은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달력에 나와 있는 각종 날짜는요, 제가 임의로 정한 게 아니고 택일로 유명한 건재 12신 장법이라든지 황흑도 일시법이라든지 귀곡자 추시법이라든지 수많은 역학의 기록을 제가 좋은 날짜만 엄선해서 만들어 보았고요. 2026년 병오년은 위아래가 화기운이 정말 강해지는 간여지동을 의미하는 한 해이기 때문에 특히 좋은 날짜나 이사, 이직, 물건을 버리거나 창업을 하거나 그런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날짜만 잘 보신다 하더라도 크게 재물은 올릴 수 있고 안 좋은 흉액은 벗어날 수 있는 귀한 길잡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미신왕국 행운의 달력은요, 재질이 정말 중요합니다. 고급지에 속하는 랑데뷰 재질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달력에는 낙서 같은 거 하시면 안 되지만 이 행운의 달력에는 중요한 일정이나 그런 것들을 기록하시면 오히려 그 기록이 더 운을 좋게 불러오는 작용을 할 수 있게 재질도 그렇고 색상도 그렇고 매달마다 잘 기록해 넣었거든요. 그러면 미신왕국 행운의 풍수 달력 중에서 8월달 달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요, 이쁜 그림 있죠. 양력 8월달은 병오년 병신월을 의미합니다. 병화라는 화가 두 개가 뜨는 시기인데 이것을 사주에서는 보금홍광이라 그러거든요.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이 떠 있기 때문에 매사 일이 잘 막히고 말도 안 되는 일이 잘 생긴다, 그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런 기운을 조금 잡아주려고요. 풍수에서 북이라든지 행운, 그리고 사람과 관계가 깨지지 않는 그런 행운을 가져오는 학을 그려 넣었고요. 안 그래도 화가 너무 강해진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강한 물줄기가 쭉 깔려있는 수기운의 그림을 넣었거든요. 가장 중요한 취기법 들어보셨죠? 미신왕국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취기법으로 인해서 덕을 봤다 그런 분들 계셨는데 이 취기법의 날짜와 시간과 가면 좋은 장소 그런 것들도 아주 디테일하게 제가 적어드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달에 맞는 기운을 잡아주는 그런 행운의 그림이 당연히 매달마다 바뀌어서 들어가고, 다음은 길일이라 그래서 이 길일이라는 것은 달력에 보시면 색칠된 날짜가 있잖아요. 보통 소위 말하는 손 없는 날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훨씬 높은 개념입니다. 택일에 많은 내용들이 접목이 되어서 좋은 날짜만 골라서 했고, 흉일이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쓰레기통 있잖아요. 물건 버리는 것처럼 이런 날짜에는 집안 대청소를 하거나 물건을 버리면 좋은 날짜도 제가 표기해 두었고, 그러니까 사주에서 좋은 날짜에는 결혼이든 이사든 창업을 하셔야 되고, 안 좋은 날짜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버리시거나 폐업을 하시거나 손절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을 해야 운이 좋아집니다. 그런 날짜들을 제가 다 적어 놓았고, 2026년도 달력에는 기존에 없었던 더 좋은 것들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 흉일마다 버리면 좋은 시간이라든지 매달마다 네일아트나 페디큐어, 염색 색상 추천이라든지, 그리고 보시면 대공망일이라 그래서 이 공망일이라는 것은요, 제가 왜 굳이 넣었냐면 길일과 흉일에 나눠져 있지만 길일은 좋은 것, 흉일은 안 좋은 건데 이 두 개를 하기 힘든 그런 날짜는 이 또 공망일이라 그래서 어떤 것을 해도 좋고 어떤 것을 안 해도 좋고 무해무득이라 그래서 화장실 수리라든지 이장이라든지 아니면 집 수리라든지 그런 것을 하면 좋은 날짜도 같이 넣었기 때문에 보다 더 풍성하게 기능들을 많이 추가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나와 있습니다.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금액이겠죠. 작년보다 보다 더 많은 기능이 들어갔지만 금액은 작년과 동일하게 벽걸이 달력은 이 금액 그대로 나가고요. 탁상 달력도 작년과 똑같이 이 금액 그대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구매해 주신 소중한 달력의 금액은 일정 부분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사용되기 때문에 기분 좋게 구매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